일단은 개봉 영상이고요. 일단은 하고 아직 까지 않은 쓰레기 팩들이고 이쪽은 다 깐 팩들이에요. 요거는 아직 안 깐 거고. 네, 그러면 요거 같이 개봉해 볼게요. 뭐가 나왔을까요? 첫 번째로 블랑쉬 나왔어요. 블랑쉬. 그리고 promo 카드랑 칸델라, 뭐 이거는 다 나중에 분류 한번 해보고요. 두 번째 promo 카드랑 이거는 아까 쓰레기 카드 깐 거네요. 요거는 VMAX 멜탄 이고 promo 카드 이따 분류하고 여기다가 VMAX 넣고, 저는 이제 카드를 소중히 하기 때문에 절대 그냥 책상 위에다가도 안 놓고 그냥 이렇게 포장지 위에다가 올려놔요. 그리고 요거는 promo 뮤츠 한 장. 그리고 망나뇽 V스타, 그리고 promo 고요. 그건 뭘까나? 이거 아까 전에 쓰레기 카드 깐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잠깐만, 메타몽 섞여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메타몽이 없겠지? 메타몽 아니고. 고요. 이거는 뭘까나? 이건 메타몽 둔타예요. 메타몽 둔타. 메타몽 이쪽에 따로 놓을게요. 그러면은 메타몽, 오늘 메타몽이 세 종류였던 건가? 제가 이제까지 본 건 세 종류 봤거든요. 혹시 뭐 다른 종류도 있을까나? 한번 뭐 다른 박스도 뽑아봐야 알겠지만 일단 제가 구한 거는 이 정도라서. 이건 찬란한이요. 찬란한. 찬란한도 이쪽에 포장지에서 이쪽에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찬란한 이상의 꽃. 찬란한 이상의 꽃 두 가지 나왔네요. 근데 영상 찍을 때 너무 다 쓰레기만 나온 것 같은데, 아까 영상 안 찍을 때 되게 좋은 거 많이 떴는데. 망나뇽 V스타 HR. 나머진 쓰레기고 promo 코드. 이거는 뮤츠 VMAX. 뮤츠가 지금 두 장, 뮤츠가 두 장인 것 같고, 오케이. 그리고 이건 뭘까나? 이거는 망나뇽 V스타. 나머지는 이따가 분류하고. 이거는 메타몽 둔타예요. 메타몽 둔타 promo 카드. 이거는 박사의 연구 HR. 네, 이제부터 좋은 카드 많이 나올 거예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거는 찬란한 EV네요. 찬란한 EV 3장. 이제 한 장 한 장 한 장씩 모았어요. 아직 흑자몽 아직 못 보여드렸어요. 네, 흑자몽도 나오긴 나왔어요. 지금 원래 가지고 있던 거 한 장 있었는데 이상의 꽃 2장이랑 흑자몽 하나 가지고 있었거든요. 오늘 좀 흑자몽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이건 망나뇽 V스타. 이거는 뭐지? 이거는 비버니 메타몽이에요. 비버니 메타몽. 메타몽 3장이에요, 지금. 이거는 흑자몽이네요. 찬란한 흑자몽. 그럼 하나하나 하나씩 딱 나왔네. 하나하나 하나씩 보여드렸고, 이거는 뮤츠 V스타 나왔네요. 딱 서칭을 하면 좋은 게 쓰레기 카드를 보여드릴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좋네요.
뮤츠 UR 뽑은 거. 뮤츠 UR 진짜 갖고 싶었는데 두 장이나 뽑아서 너무 기분 좋아요. 자, 하나 또 갑니다. 뮤츠 HR, UR, HR 다 모았어요. 10박스 만에 두 장씩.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특일이 안 나와서 좀 그러네요. 특일까지 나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특일 은근히 잘 나오던데, 다른 사람들 되게 잘 뽑으시던데, 두 장씩 뽑으신 분도 계시고. 이거는 멜메탈 VMAX. 지금까지 뽑은 것 중에 제일 쓰레기가 멜메탈 VMAX죠. 네. 포켓몬고 카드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구성이 참. 네, 이거는 페이검 메타몽이에요. 메타몽이 페이검도 있더라고요. 저 처음 봤어요 오늘. 그리고 이거는 망나뇽 V스타 카드. 이거는 뮤츠 V스타 카드. 프로모 카드 빼고, 이거는 찬란한 이상의 꽃. 프로모 카드가 들어있으니까 좋은 점이 카드들이 안 다쳐서 좋은 것 같아요. 맨 뒷장에 프로모 카드가 카드를 안 다치게 막아주니까, 제가 카드 다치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전 등급을 보내는 사람이라. 이거는 망나뇽 HR. 망나뇽 HR도 사실 뽑고 싶었어요. 제가 망나뇽 진짜 좋아하거든요. 1세대를 다 좋아하긴 해요. 그래서 망나뇽 한 장 나왔을 때 너무 좋아했는데 두 장째 다 망나뇽이 나와버리니까 어허, 한 장은 뮤츠 특일 나와주지. <laughs> 그리고 또 한 장은 비버니 메타몽이에요. 이거는 잘못 뽑았었나 보네요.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쓰레기 팩. 이거는 뮤츠 V스타. 네, 뮤츠 V스타고요. 나머지는 W.
이거는 찬란한 리자몽. 리자몽 두 장째인가요? 세 장째인가요? 이따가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거는 메타몽 비버니. 이거는 뮤츠 UR. 네, 뮤츠 UR 2개. 아, 좋아요. 근데 사실 저한테 이제 박스 팔아주시는 사장님께서 특일은 앞에 두 명이 뽑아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슴이 아팠어요. 근데 UR은 다 저한테 나오네요. 다행히. <laughs> 아, UR을 제가 둘 다 한 카톤에 뭐 한두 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뮤츠가 꽤 많이 들어있어서 봉입률은 나쁜 편이 아니라 너무 좋아서 문제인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많이 풀릴 것 같은데. 네, 뮤츠 브이스타. 원래 초판이 좀 봉입률이 좋은 걸 감안하면은 나중 가서 엄청 안 나오면은 구하기 힘들어질까봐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가격은 계속 떨어지겠죠. 망나뇽 브이스타. 과연 근데 프로모 카드가 계속 들어있을지 나중에도. 이거는 찬란한 이브이. 찬란한 이브이가 약간 카드 생긴 게 이쁘더라고요. 네, 포켓몬 색깔은 약간 컬러감이 떨어져서 살짝 아쉬운데 주변 배경이 이뻐가지고 상쇄가 되는 부분 같습니다. 메타몽 둔타. 메타몽이고요. 요거는 흑자몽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까져 있는 거 기억이 하는데, 네, 흑자몽, 찬란한 흑자몽. 이거는 메타몽 둔타. 메타몽 다 모으고 싶었는데 다 모았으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세 가지가 끝인가? 이거는 부화장치 UR.
또 엄청 쓰레기가 지금 제가 앞에 세 박스를 까봤었어요. 근데 한 박스가 노SR이었어요. 노SR이 없어서 너무 다행인데 진짜 <laughs> 노SR 나오니까 가슴이 찢어지네요. 5만원짜리인데 노SR이 진짜 4만원짜리도 <laughs> 진짜. 대신에 V스타가 3장이더라고요. V스타 3장일 때 아차 싶었어요. 아, 망나뇽 V SR이에요? 망나뇽 갖고 싶었는데 다행이다. 이제 몇 장 안 남았는데 두 박스 분량 남았나? 멜메탈 VMAX. 녹화 시간 길어지네. 그리고 페이검 메타몽. 찬란한 리자몽 하나 더. 리자몽 많으면 좋죠. 진짜 한 10장 다 리자몽이라도 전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리자몽, 흑자몽 모으는 게 너무 좋아서. 이거는 망나뇽 V스타. 이번에 나오는 V스타랑 SR은 뮤츠만 좀 좋고 찬란한은 다 좋고, 오히려 저는 찬란한이랑 V스타가 좋아가지고 <laughs> 지금 저는 뮤츠 HR 하나 더 나온 거, 아까 나오지 않았었나? 잠깐만요. 뮤츠 HR 두 개를 뽑았었나요, 제가? 그러네. 뮤츠 HR도 두 개네. 우와, 미쳤구요. 둘둘둘 뽑았네. 망나뇽 둘, 뮤츠 둘, UR 둘, HR 둘. 와, 이 정도면 너무 잘 나왔는데 역대급인 것 같은데. 아, 앞에 세 박스를 너무 망해가지고 진짜 이상한 걸 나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뽑아가지고. 네. 멜메탈 V 맥스, 망나뇽 V스타, 찬란한 EV. 거의 끝나갑니다.
비버니 메타몽. 아, 진짜 처음에 다 뜯어놓은 박스 하나 있었거든요. 그 노SR 나와서 다 뜯어버렸어요. 그 박스에서 메타몽을 처음에 못 찾아가지고 <laughs> 메타몽 어딨어 메타몽 한참 찾았던 기억이 나는데. 멜메탈 VMAX. 마지막 뮤츠 V스타. 그러면은 카드를 이제 보여드려야지. 뮤츠 멜메탈 망나뇽 멜메탈. <laughs> 얘네 되게 번갈아가면서 주네. 멜메탈 망나뇽 멜메탈 망나뇽 이렇게. 뮤츠 망나뇽 망나뇽 뮤츠 망나뇽 뮤츠. 자, 뮤츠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개 나왔고요. 멜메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망나뇽일 텐데, 망나뇽이 몇 개냐? 망나뇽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셋, 넷, 다, 여, 일곱 개 나왔네요. 이렇게 나왔고, 이것도 세봐야지. 메타몽은 10장이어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 맞아요. 비버니가 하나, 페이검, 잠깐만. 둔타, 둔타, 비버니, 비버니, 페이검, 비버니, 둔타, 둔타. 둔타가 하나, 둘, 셋, 네 장이에요. 그리고 확실히 페이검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저도 페이검 처음 봤거든요. 비버니가 4장이에요. 비버니 4장이고 페이검이 2장이에요. 다른 거보다 좀 적게 들었네요. 페이검이. 페이검 메타몽 나오면은 기뻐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하나 블랑쉬, 이거는 망나뇽 HR 하나 더 있었는데, 센터링 한번 보죠.
오, 하나는 좋아요. 하나는 둘 다 좋은데? 오, 카드 상태 완전 좋고요. 망나뇽 둘 다 카드 상태 완전 좋아요. 하나는 센터링이 살짝, 2에도 센터링이 살짝 좋네요. 이거는 5차도 가면 될 것 같은데 둘 다 10점 나올 것 같긴 한데 뒤에 있는 게 더 좋네요. 센터링은. 오케이. 그 다음에 망나뇽 보여드렸으니까 망나뇽 한 번 더 보여드려야지. 이거는 SR. 이것도 좀 갖고 싶었어요. 그나마 나오면 이거나 나와라 했는데 이게 나왔네요. 그리고 안 좋은 것부터 보여드려야지. 부하장치. 이거는 쓸모가 있는지 처음 보는 카드라서, 아무래도 콜라보라서 처음 보는 카드가 있거든요. 그리고 박사의 연구. 이거는 뭐 옛날 박사의 연구랑 똑같겠죠. 박사의 연구는 쓸모가 있으니까. 근데 HR은 별로 비선호라. 그리고 뮤츠 UR, 뮤츠 UR, 뮤츠 HR, 뮤츠 HR. 이렇게 센터링 한번 볼까요? 뮤츠 UR은 둘 다 좋아요. 둘 다 거의 완벽에 가까운 컨디션이고요. 뒤에 거는 살짝 오른쪽 쏠림이 있네요. 하나는 오른쪽 쏠림이 살짝 있고, HR은 둘 다 좋고, HR 뒤에 게 살짝 오른쪽 쏠림이 있는데 UR이 약간 더 심한 것 같아요. UR은 오른쪽 쏠림이 좀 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 얼른 저걸 씹어줘야지. 탑로더. 여기다가 조심스럽게 놓고 일단 찬란한 보여드릴게요. 찬란한 EV 한 장, 리자몽 두 장, EV 한 장, EV 리자몽이 세 장, 네 장 나왔네. 오탁 네 장. 오케이. 이상의 꽃 두 장, 거북왕 한 장, 그리고 아이고야, EV가 세 장, 리자몽이 4장, 갖고 있던 것까지 5장이 됐네요. 네. 얼른 얼른 슬리브 씌워야겠다. 슬리브 갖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